안녕하세요. 드라마 예측 전문 채널 드라마 비밀탐정입니다. 오늘은 천국보다 아름다운 11회 내용을 예측해보겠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낙준은 여전히 자신의 내면의 깊은 어둠과 맞서며 해숙을 위한 헌신의 길을 선택합니다. 그는 천국과 지옥의 경계를 오가며 죄책감과 후회를 마주하는 한편 해숙에 대한 뜨거운 사랑으로 모든 시련을 견뎌내려고 합니다. 낙준의 이러한 선택은 단순한 사랑의 고백을 넘어 자신의 존재 자체를 깨닫고 사후 세계의 질서에 작은 균열을 만들어내는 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숙은 오랜 시간 감추어왔던 비밀과 내면의 상처를 드러내며 자신의 과거 죄와 마주할 준비를 하는 인물입니다. 이번 회에서 해숙은 자신의 진심을 다시 한번 들춰내며 낙준의 따뜻한 마음에 기대어 치유의 길로 나아가려 합니다. 그녀의 심정은 두려움과 후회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지만 동시에 낙준에게서 받는 위로와 용서의 힘으로 새롭게 변화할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솜이는 지금까지 단순한 안내자나 감시자 역할에 머물렀던 것에서 벗어나 해숙의 과거와 깊게 연결된 인물로서 이번 회에서 그 정체가 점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예측컨대 솜이는 해숙이 과거에 외면했거나 또는 잃어버린 소중한 인연일 가능성이 큽니다. 어쩌면 솜이는 해숙의 미해결된 상처와 깊은 죄책감을 상징하는 존재로 나타나 해숙이 자신을 용서하고 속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제공할지도 모릅니다. 이 세 인물의 관계는 단순한 삼각관계를 넘어 서로가 서로의 치유와 구원의 열쇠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낙준은 해숙을 위해 자신의 어둠과 맞서며 그녀에게 다시 한번 둘만의 시간을 허락받고픈 간절한 마음을 보여주고, 해숙은 오랜 시간 감춰왔던 진실과 후회를 마주하며 스스로 용서를 구하는 과정에서 낙준의 헌신에 힘입어 새롭게 태어날 기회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솜이는 해숙의 과거와 연결된 상처의 실체로서 그녀가 치유와 변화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중요한 연결고리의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낙준의 헌신과 내면의 전투는 해숙에게 잃어버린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것이고, 해숙의 진솔한 고백은 낙준에게 더욱 가슴 깊은 사랑의 불씨로 다가올 것입니다. 동시에 솜이의 등장과 역할 전개는 두 사람 모두가 피하려 했던, 그러나 반드시 마주해야만 했던 과거의 상처와 진실을 드러내며 사후 세계에 숨겨진 질서를 뒤흔들 변화의 시작을 알릴 것입니다. 결국 이 세 인물은 각자의 아픔과 죄책감, 그리고 그 안에 묻어있는 진심 덕분에 서로에게서 구원의 가능성을 찾게 됩니다. 낙준은 해숙을 위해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고, 해숙은 낙준의 사랑 속에서 자신을 용서하며 나아가고, 솜이는 해숙의 잃어버린 일부이자 잊혀진 진실로서 두 사람의 과거와 미래를 이어주는 소중한 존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오늘 준비한 11회 예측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